이십 번 문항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번 문항은 직선의 방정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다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내가 구해야 되는 사각형을 한번 보자. 어떤 모양인지 보면 A, E, F, D 요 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해달래요. 그러면 우리는 그냥 쉽게 얘가 대칭되는 걸 아니까 내가 여기 길이를 뭐 예를 들어서 뭐 P라고 놓을게. 여기 길이를 Q라고 놓자. 그러면 나는 그냥 단순하게 요 사각형의 둘레는요, P와 Q를 더한 다음에 그냥 두 배 해주면 되겠죠? 그쵸? 그러면 나는 L제곱을 구해야 되니까 L제곱은 사 P 더하기 Q의 제곱 요런 모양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구해야 되는 건 P와 Q의 관계식을 구해주면 될 겁니다. 자, 그럼 일단 한번 문제를 풀어보자. 내가 뭘 구할 거냐면 에이씨라는 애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게요. 에이씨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기울기를 먼저 구해야겠지? 기울기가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그 다음에 여기를 지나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비디도 한번 구해볼게요. 비디는 지금 비디랑 에이씨랑 직각이니까 수직하니까 요거의 기울기는 이거랑 이렇게 역수 취해주고 마이너스만 붙여주면 되죠. 그쵸? 둘이 더했을, 아, 둘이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나오게끔. 그리고 B라는 점을 지나니까 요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일단 F점을 한번 보자. F점이라는 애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비디가 Y축이랑 만나는 곳이죠. 그쵸? 그러니까 얘가 Y축이랑 만나는 거, 즉 Y절편을 구해달라는 거야. Y절편은 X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되니까 Y절편은 어떻게 나오냐? 루트 이 플러스 일분의 이렇게. 그러면 얘는 유리화해주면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즉 F라는 점은 영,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돼요. 우리 얘를 왜 구했냐면 잘 보자. A라는 점도 나와 있고 F라는 점도 나와 있어. 그럼 우리 에이에프라는 요 길이 당연히 구할 수 있겠죠? 여기 길이는 여기에서 여기를 빼면 될 거야. 그러니까 얘에서 얘를 빼주면 이 이렇게 나오겠죠. 즉, 제 에이에프는 에이에프의 길이가 어떻게 된다고? 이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저기 있는 삼각형을 내가 조금 이렇게 뚝 띄워올게. A, 그 다음에 F, 그 다음에 D. 얘가 뭐 하는 거야? 수직한다라고 써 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우리가 뭐라고 놨었냐면 아까 전에 P, Q, 그리고 여기는 이야. 우리 머릿속에 아주 쉬운 거 하나 나오죠? 뭐예요? P제곱 더하기 Q제곱은 사라는 피타고라스가 나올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나서 이걸 기억하는 친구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우리 중학교 때 배웠어. 중학교 때 뭘 배웠냐면 우리 이 삼각형의 넓이는 P랑 Q랑 곱해서 구할 수도 있지만 이와 여기 높이를 통해서 구할 수도 있겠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P랑 Q랑 곱한 거와 그 다음에 이와 여기 길이를 곱한 거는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여기를 그냥 단순하게 X라고 일단 놔둬볼게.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X를 구하러 갈 거야. X라는 애는 어디가 되는 거냐면 다시 여기 그림에서 얘가 X가 되는 겁니다. 즉 이거라는 뜻은 이 D에 뭐가 되는 거야? D의 X좌표가 된다라는 거야. D의 X좌표가 바로 여기서 말하는 X예요. 누구? D의 X좌표. 그러면 D라는 애의 좌표를 구하려면 우리는 에이씨와 비씨가 만나는 점을 찾으면 되겠지. 그래서 둘이 같다라고 놓고 X값을 구할 거야. 둘이 같다라고 놓고 X값을 구할게요. 요거 아까 전에 유리화 해놨으니까 유리화 한 걸로 문제 풀자. 이렇게 X좌표끼리 한쪽, 그 다음에 X가 없는 애들끼리 이렇게 넘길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엑스, 그 다음 얘가 넘어가면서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일 엑스, 그 다음 여기서 얘는 그대로 있을 거야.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요거, 그 다음에 얘가 넘어오면서 플러스 요거랑 요거랑 곱해서 넘어오겠지? 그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넘어올 거예요. 그쵸? 그럼 얘는 x로 묶어서 계산을 해주면 얘 없어지겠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이렇게 될 거고, 얘도 계산을 해주면 얘 없어지겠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가 될 거야. 따라서 x값이 뭐가 되는 거야? 루트 이분의 일, 즉 이분의 일이 될, 이분의 루트 이가 될 거예요. 오케이? 그럼 어디다 집어넣을 거라고? 여기다 집어넣을 거라고. 그럼 피큐라는 애는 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잖아요? 따라서 루트 이가 될 거야. 피큐가 루트 이가 된다라는 거야. 자, 우리 P제곱 더하기 Q제곱이 사고 피큐가 이라는 것까지 구했어. 그러면 내가 구해야 되는 건 L제곱, 즉 요거라 그랬죠? 그럼 요거 당연히 구할 수 있지 않나? 그치? 얘 구했으니까 요거 조금 이제 지워볼게.
P제곱 더하기 Q제곱이 사라고 했고요. 피큐가 루트 이라고 했어. 그러면 여기다가 두 배를 한 다음에 둘이 더해줄 거야. 그러면 P제곱 더하기 이피큐 더하기 Q제곱은 사 더하기 이 루트 이죠. 바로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얘가 바로 P 플러스 Q의 제곱일 거야. 그게 사 플러스 이 루트 이라는 거네. 거기다 뭘 곱해줘야 돼? 사를 곱해줘야 돼요. 양쪽에다가 사를 곱하면 내가 원하는 L제곱이 나올 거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십육 더하기 팔 루트 이, 즉 A가 십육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B가 팔이 되는 거지. 그래서 정답이 팔 이렇게 나옵니다. 원으로도 풀 수 있지만 원이 잘 이해 안 되는 사람은 직선의 방정식으로도 충분히 풀 수 있다는 거 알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